환승 연애 의혹과 관련된 전현무와 헤어진 이유를 간접적으로 밝힌 한혜진. 모델 한혜진은 얼마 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다. 이때 본인에게 최악의 이별이 무엇이었는지를 묻는 질문에 바람이라고 대답했으며 상대방이 바람 피운 것을 알게 되어 이별한 적이 있다고 말한다. 한혜진은 이어서 환승 이별이 더 최악이라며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관계가 끝나는 과정에서 더 큰 아픔을 느꼈다라고 덧붙였다. 방송에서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전현무는 한혜진과 이별 후 이혜성과 빠르게 공개 열애를 시작하면서 환승 이별 논란이 불거졌는데 이로 인해 전현무가 바람을 피운 인물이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기도 했다. 또한 한혜진은 예능 프로그램인 환승연애에 출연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이 프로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사랑을 찾고 싶다라고 말하며 공개적으로 출연 의사를 드러냈다. 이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에 대해 전현무를 대놓고 저격하려는 의도가 아닌가라는 의견도 나왔다. 한혜진이 환승연애 출연 의사를 밝히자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속마음을 궁금해했다. 과거의 아픈 이별을 치유하고 새로운 사랑을 찾으려는 의도일 수도 있지만 그 이별을 잊지 못해 전현무를 저격하려는 마음도 있을 것 같다는 의문이